헝그리앱 티비.
카카오는 프리오픈 앞두고 있는 감성 SNG, 놀러와 마이홈 for Kakao의 공식 홍보 모델인 아이유가 부른 테마송과 뮤직비디오를 공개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놀러와 마이홈은 사전 예약자만 백만 명에 육박하고 출시에 앞서 공개한 브랜드 웹툰 역시 큰 인기를 얻는 등 올여름 기대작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놀러와 마이홈 뮤직비디오에서는 아이유가 자신의 집들이에 초대한 친구들에게 노래를 선사한다는 설정으로 감성적인 멜로디를 함께 담아냈습니다. 이때 부르는 곡의 노랫말은 아이유의 주요 히트곡 제목들을 연결해 녹여낸 것이 특징이라고 하네요. 카카오가 퍼블리싱하고 슈퍼노바 일레븐이 개발 중인 놀러와 마이홈은 에브리타운 시리즈 개발을 총괄해온 김대진 대표의 십이 년 노하우가 담긴 감성 에스엔지입니다. 두 번째 카카오 게임 S 출시작으로 아름다운 일러스트와 함께 깜찍한 캐릭터, 그리고 다양한 퀘스트와 소셜 기능을 통한 유저 간 교류 등을 강점으로 내세우며 게임성도 이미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놀러와 마이홈 for Kakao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티비.